자, 일단 책에 대한 소개 더 해주세요. <laughs>
<laughs> 책 소개요?
네, 간단하게.
음. 아, 이 책을 쓴 이유는요, 음, 캠핑에 대한 두려움, 번거로움, 혹은 귀차니즘, 그러니까 캠핑만 생각하면 뭐 뜨거운 태양, 태양볕 아래 번거롭게 장비 텐트 설치하고 식당 설치하고, 어, 이런 것들이 사실 저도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섬 캠핑이라는 게 섬, 섬 아니어도 백패킹이라는 게 이렇게 간단하게도 다닐 수가 있구나. 캠핑도 이렇게 쉬울 수가 있구나. 단, 단 삼 분 만에 텐트가 만들어지고 단 오 분 만에 식당이 완성되고, 어떻게 멀, 그러니까 총 시간이 십 분이면 그날 하룻밤 묵을 수 있는 이런 장소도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이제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이미 이제 이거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 아니에요. 마-, 많은 분들이 캠핑을 좋아하시니까. 하지만 이제 육지에 있는 그런 이제 캠핑장보다는, 캠핑장도 좋지만, 아, 섬 캠핑의 매력, 어, 섬 캠핑을 갔을 때 무엇이 좋은가, 어, 섬 캠핑을 왜 가면 좋은가, 왜 당신에게 추천하는가, 이런 걸 좀 알려주고 싶어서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보면은 책 구성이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일반 뭐 캠핑에 대한 정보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저자님의 에피소드랑 이런 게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지루하지 않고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책인 것 같은데, 그 이제 기어, 그 독자들이 봤을 때는 어떤 것들을 더 강조하고 싶었, 싶었는지.
음. 네. 네. 음, 뭐, 쓴 이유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뭐 같은 이유고요. 어, 처음에는 정보성으로 사실 생각을 했어요. 어, 정보성으로 사진 좀 담고, 어, 이렇게 처음에 그러니까 기획을 하기 시작했을 때는. 근데 그렇게만 쓰다 보니까 너무 이제 뭐 안내책자 같은 느낌? 지도 넣어놓고, 물론 나가, 나만이 알고 있는 뭐 저만이 알고 있는 뭐 수경지, 야영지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어차피 결론은 안내책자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면 기존에 나왔던 사람들이 이 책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책에 대한 매력을 느끼지도 못할 뿐더러 지루하기만 할 것 같아서 내가 그 섬에서 겪었던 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 그리고 이런, 이런 경우에는 어떤 뭐, 어떤 뭐 돌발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까, 예를 들어서 섬에 가서 날씨 때문에 결항이 되기도 하고 비가 많이 와서 철수해야 될 때도 있고, 어, 단순히 이제 찾아가는 방법뿐만이 아니라 이게 어떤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대처해야 되는 방법, 그러니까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런 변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늘 일정하지만 하면 그 섬 여행은 또 지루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재미고, 어, 그리고 사실 지금도 계속 겪고 있어요. <laughs> 완벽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게 되게 좋았던 게 그냥 단순히 이렇게 대처하라가 아니라 저자님이 겪었던 이야기를 바탕으로 대처했던 법을 소개를 하니까 이게 더 와닿더라고요.
네네. 네네. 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그 야영지 정보들이 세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어디서 야영을 하면 좋은지 지도 안에, 그러니까 일반 다른 캠핑책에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혹시 그런 뭐 야영지를 이제 찾아, 찾을 때 노하우 같은 것들을 독자들에게 좀 소개를 해준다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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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laughs> 이건 누구나 다 아는 방법이긴 해요. 그, 뭐, 가장 최신순으로 인터넷을 검색해 보거나 아니면 뭐, 저희 같은 그, 그 여행 블로거들 뭐 정보를 찾아보는 게 있는데, 사실 섬이라는 게 언제나 찾을 수 있는 건 또 아닙니다. 특히 작은 섬들, 뭐 저쪽에 남해 백야도, 뭐 금오도, 뭐 이런 작은 섬, 아, 금오도 말고요. 백야도나 뭐 소야도처럼 이렇게 작은 섬들은 마땅한 정보들이 없을 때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이런, 이걸 추천하는 건 아닌데, 저는 그러니까 저의 방법을 예를 들자면 일단 무조건 찾아갑니다. 그냥 무작정. 어, 무작정 찾아가서 둘러, 둘러봐요. 그리고 나서 이곳이 야영이 금지된 곳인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되는 건데, 그마저도 못 찾을 때는 그냥 그 관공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면사무라든지 읍사무소 뭐 요런 데 그냥 갑니다.
음.
거기가 아니면 제일 좋은 건 마을 주민. 어디서 여기서 캠핑이 가능한지, 음, 묵어도 되는 건지, 요런 것들이 그냥 팁이란 팁이죠. 그냥 몸으로 좀 부딪히는 편이에요.
음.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구할 수 없는 정보들은.
그리고 이렇게 각 챕터별로 그 캠핑 팁이 또 이렇게 부록처럼 실려 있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거기 안에 보니까 뭐 이제 초보자가 알아두면 좋은 팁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 그 화-, 진행 중인 뭐 캠페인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소개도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음, 맞아요. 네네. 아, 초보자 팁은, 음, 제가 궁금했던 것들이었어요, 처음에. 어, 나는, 그, 물론 친구들이, 친구들 덕에 이제 시작하긴 했지만, 제가 궁금했던 거 위주로 좀 엮어봤고요. 어, 배낭은 어떤 걸 사야 되는지, 텐트는 어떤 걸 사야 되는지, 혹은 뭐 싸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넣어야 되는지. 예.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것들이 또 이걸 시작해 보시는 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것 때문에 이제 제 경험을 바탕으로, 그리고 제 주변 지인들 많은 사람들이 하는 방법을 공통적으로 좀 적어본 거고요. 그리고 이제 비피엘이라고 이제 백패킹 라이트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캠페인이라기보다는 일종의 성향이죠. 아, 가볍게 다니자. 물론 가볍게 다니자는 이유가 단순하게 그 배낭을 가볍게 다닌다는 건 아니고 최소한의 음식, 최소한의, 최소한의 준비, 최소한의 침범을 이제 요런 것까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아울러서 이제 얘기하는 거고, 이제 요즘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장 각, 이렇게 백패커들 사이에서 이제 중요시하는 것들이 이제 엘엔티, 예, 환경 수칙이거든요. 일곱 가지 환경 수칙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아까 방금 비피엘하고 일맥상통하기도 하는데, 내가 자연, 내가 방문하는 곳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의하면 마치 아니 온 듯, 아니 온 듯 다녀가시옵소서, 요런 느낌이죠. 어떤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그 일곱 가지 수칙들이 뭐 낙, 그러니까 어, 음식물 버리지 않기, 뭐 낙서하지 않기, 뭐 이런 가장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들이고요. 이번에 이제 이건 한국에서 좀 시작된 문화인데, 여덟 번째 수칙이 이제 한국에서는 어떤 게 시작되냐, 시작되냐면, 그 사실 백패킹이 섬에 가게 되면 무료로 이용하는 거예요. 어, 돈을 내는 경우도 물론 있긴 한데 거의 드뭅니다. 예, 무료로 이용하는데 그걸 관리하는 건 사실 마을 주민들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섬을 무료로 이용함에 있어서 깨끗하게 사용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아, 섬이라서 뭐 콜라 하나가 조금 비쌀 수 있어요. 어, 음료 하나, 소주 하나가, 맥주 하나가 조금 더 육지보다 비쌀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작은 것들이라도 지역 경제와 상생하기라고 하죠. 예, 그런 작은 것들이라도 소비해주는 문화. 혹은 이건 개인적인 팁이기도 한데 섬의 백반이 그렇게 맛있습니다. 근데 모든 섬에서 파는 건 아니에요. 심지어 어떤 섬들은 부탁해야 돼요. 예약도 해야 되고. 어. 근데 물론 조금 큰 섬들은 어느 섬을 가나 있다지만, 근데 사실 정말 작은 섬들의, 작은 섬들의 민박집에서 파, 민박집에서 보통 백반을 파시거든요. 그러니까 캠, 그러니까 지나가는 여행객들한테도 이런 백반들, 그러니까 지역 경제와 상생하기도 하지만 맛이 그렇게 좋아요. 왜 맛있느냐? 물론 당연히 어르신들이 직접 담근 그 뭐 재배한 야채, 채소로도 하지만 그 바다에서 나오는, 그 앞바다에서 잡은 생선, 그런 것들로 만들어 주시거든. 그 앞바다에서 만든, 어, 잡은 뭐 미역, 아무것도 아니고 뭐 별나게 뭐 대단한 반찬도 아닌데 그냥 그게 좋아요, 저는. 음,
총 다섯 장으로 구별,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음, 네.
일 장부터 오 장까지 각각 그 챕터별로는 어떤 식으로 섬을 배분을 했는지도 좀.
섬 구성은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한 백 번은 바꾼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백 번은 바꾸면서, 아, 도대체 이게 구성이, 그러니까 책에는 스무 가, 스무 개의 섬이 실렸는데 더 많은 섬들의 이야기를 처음에는 기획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걸러내고 분량도 생각해야 되고 뭐 출판사하고 협의도 하면서 이제 걸러지고 걸러지고 줄이고 다 썼던 것도 없애기도 하고 다 만들어 놓고도 지워버리기도 하고 이런 에피소드들도 있었지만 뭐 흔한 말로 출판사에 까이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하면서 이제 고른 최종 스무 개의 섬이 된 건데, 첫 번째 챕터는 이제 제목이 이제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섬 이야기인데, 아, 그 섬에 제가 저희가 좋아하거나 아니면 유명한 섬들, 어, 백령도, 뭐 굴업도, 굴업도를 가기 위해서는 이제 아이돌 티켓 예매하듯이 굉장히 힘들게 이제 그 예매를 해야 되는데요. 이제 그런 섬들, 아, 하지만 사람들이 잘 안 가는 섬들, 이런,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고요. 두 번째는 대부분 초보자 이야기를 좀 많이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데리고 갔던, 나와 함께 했던, 그리고 내가 초보였을 때, 음. 그리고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이야기들. 음. 그리고 <laughs> 세 번째가 아, with 아일랜드, with 아일랜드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뭐 저희 반려견, 반려견과 함께 갔다든지 이런 에피소드들 이제 말 그대로예요. 그 친구들하고 함께 갔다든지, 아니면 이제 어떤 단순하게 이렇게 저희 모임에서 누군가를 누군가와 이렇게 모집을 해서 간 게 아니라 내 친구들, 정말 지, 내 강아지, 내 형제들, 이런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 갔던 섬을 이제 엮어봤죠. 그리고 네 번째 섹터가, 네 번째 섹터는 그 섬에 갔을 때 정말 고생했던 섬들. 아, 하지만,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비양도 같은 경우에는 팔월 달이었어요. 팔월 달인데, 어, 제주도에, 제주도라는 섬 안에 위성섬이 있는데, 비양도라는 위성섬이 있는데, 그게 두 개가 있더라고요. 비양, 제주도에 비양도라는 섬이 두 개 있을지 누가 알았겠어요. 근데 마침 내비게이션은 또 하필 우리가 가고자 했던 비양도가 안, 그 다른, 근데 거기 갔을 때도 보면 비양도 한림항. 아, 아, 정말 욕 많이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땡볕에 두 시간 넘게, 한 시간 넘게 걷고 안 보이니까 산도 올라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한 두 시간 동안 사람들이 했는데, 근데 그게 벌써 칠, 육, 칠 년 전인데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비양도예요. 어, 힘들었지만 기억에 가장 남는 것. 힘들어도 좋다는 얘기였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남해, 남해 섬은 언제나 좋다는 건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해요. 한 가지 어려운 거라면 원체 머니까 서울 사람 입장에서는 남해 섬들, 뭐 여수, 통영 이런 섬들 가-, 찾아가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근데 가면 그런 불편함, 뭐 여기서 통영까지 가는데 네 시간, 거기서 또 배 타고 들어가는데 두 시간, 마치 해외 가는 느낌이죠. 어, 어, 뭐, 뭐 동남아, 일본도 뭐 몇 시간 안 걸리는데 그런 느낌으로 가야지 되는데, 그런 것을 감수하고도, 그런 어려움, 그런 힘듦, 그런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그만큼 좋습니다.
가려면
언제나 좋아요. 어, 남해의 섬은 왜 좋냐라고 얘기하면, 이 서해의 섬은, 서해의 섬도 물론 좋지만 서해 바다의 색은 바다의 색으로 좀 얘기할 수 있는데, 어, 서해 쪽은 약간 파랗거나 약간 어둡거나, 아, 그리고 동해 쪽은 에메랄드 얘기 많이 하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남해 쪽은 산호빛입니다. 아, 맑지만 뭔가 이제 그러니까 연초록, 연초록, 어, 요런 느낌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몰디브, 뭐 우리가 생각하는 뭐 저기 태평양 요런 느낌의, 그러니까 바다 view라든지, 그리고 그 어느 섬을 가도 그 빽빽하게 차 있는, 그러니까 남해 섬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하화도를 찾아갔지만 내 눈에, 내 눈에 담고 오는 섬들은 적어도 네 개에서 세 개 정도 옆에.
스무 개의 섬 이야기가 있잖아요. 근데 각 섬마다 보면 그 섬에서 캠핑할 때는 이렇게 하면 좋다라는 이렇게 팁들이 또 이렇게 있더라고요.
음,
이렇게 섬마다 가면은 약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섬은 몽돌해변이고 모래사장 자체가 없는 섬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음, 맞아요. 네네. 네네. 음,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섬을 따지자면 덕적도라고 얘기하는데, 덕적도가 뭐 시설도 좋고 서울에서 가깝기도 하고 뭐 바다 이런 것도 있지만, 야영지에 그러니까 그 텐트를 설치, 야영지를 그러니까 사이트 구축한다고 그러거든요. 야영지를 설치할 때 가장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환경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잔디밭, 그리고 그늘, 그리고 바람이 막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바람은 이런 선선한 바람은 불지만 센 바람은 또 안 들어. 소나무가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시설들이, 그러니까 가장 선호하는 게 잔디밭이고요. 그리고 그런 섬들이 사실 캠핑하기가 좋아요. 이게 뭐 모든 섬들이 지금 섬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모래밭은 아니에요. 잔디밭이 있기도 하고 몽돌해변이 있기도 하고 뭐 흙밭이 있기도 하고요. 어, 최고는 잔디밭입니다. <laughs> 덕적도와 낙월도 뭐 몇몇 섬들이 있는데, 우선순위로 보는 거는 그 저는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면 말씀드리면 야영지예요. 음, 그리고 나서 풍광입니다.
음.
음.
마땅한 야영지가 없을 때는, 네.
없을 때요?
그러니까 어떤 섬은 해변이 없는 섬들도 있...
어, 없었던 적은 사실 없어요. 없었던, 없었던 적은 사실 없고, 그러니까 여기가 금지됐다는 경우는 있었죠. 음. 그럴 때는 아까 아침에도 어, 뭐 그럴 때는 마을 주민들한테 물어봅니다. 그냥 편하게. 안 된다고 하면 그냥 민박집 가야 되고요. 어.
프롤로그를 이렇게 읽다 보니까 백 개 섬 도전하는 걸 지금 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렇게 도전하게 된 계기라든가.
음. 네네, 맞습니다. 아, 그것도 사연이 깊습니다. 원래 제가 백 개의 섬을 도전한 건 아니고요. 섬은 이제 그 전에는 여행이었죠. 그냥 어, 그 캠핑을 와본 적도 없었고. 음.
어, 처음에는 백, 백 대 명산, 음, 요거 많이 하시잖아요. 백 대 명산을 이제 도전을 하다가 에, 한 사십 개 넘어가서 오십 개쯤 돼갈 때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많이, 원래 그 전부터 아프긴 했는데 이 정도는 이제 걷기도 힘들 정도로 아파서 병원을 갔더니 에, 산을 다니지 말든가 수술을 하든가. 아, 그래서 이제 산을 포기했죠. 포기했는데 이제 뭔가 중간에 끊긴 느낌이라 너무 아쉬웠던 거죠. 그래서 뭔가를, 뭔가를 준비하고, 제가 그런 숫자 놀이를 좋아합니다. 뭔가 정해놓고 거기 도전하는 거. 마침 이제 섬 캠핑도 몇 번 다니고, 그러면 섬 캠핑도 다니고 했으니까, 그럼 기왕이면 그때 시에가 한 열 개 정도 다녔을 거예요. 그럼 기왕이면 섬 캠핑을 한 백 개 찍어보자. 아, 유명한 섬, 유명한 섬 아니더라도 작은 섬 포함해서. 그래서 지금 처음에 책 쓸 때쯤에 육십여 개 정도 다녔었는데 지금은 조금 더 다니긴 했어요. 앞으로도 더 다니고 아직도 많이 남긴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문득 생각난 게 우리나라 동서, 그러니까 북쪽 빼고요. 북쪽 빼고는 동서남북의 끝이 다 섬인 거예요. 그, 그 백 개 섬 도전하는 와중에도 그런 생각이 들어서 독도, 동쪽의 독도, 서쪽의 백령도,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마라도가 참 늦었습니다. 코로나니 뭐니 하면서 또 개인적인 사정이 컸고요. 그 마라도, 그리고 기왕 이제 마라도까지 갔다 왔지만, 그러니까 북쪽이 남았다, 남았잖아요. 갔다 왔습니다. 백두산까지.
음.
<laughs> 하는 김에. 제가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 한번 세우면 뭔가 숫자를 정해두고, 그래서 이제 도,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동서남북 다 다녀왔고요. 어, 섬도 이제 칠십 개 정도, 이제 육십 개에서 시작을 했지만, 그러니까 지금 조금 더 다녀왔으니까, 그래서 앞으로 백 개까지는, 혹은 그 이상, 백 개 또 찍으면 천 개, 아니, 아니, 또 이백 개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무인도, 무인도도 한 뭐 몇, 그러니까 지금 두 군데밖에 안 다녀왔는데, 무인도도 좀 많이 찾아가 보고 싶긴 해요. 어, 또 다른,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다 정말 또 해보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해외 백패킹은 몇 번 안 해봤어요. 근데 이제 해외로 나가서 어, 캠핑을 좀 해보고 싶긴 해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 쉽지는 않더라고요. 어, 계획은 많습니다. 아직도 이거 말고도.
보면 책에 무인도에서 백패킹한 게 있긴 있더라고요.
음, 네네, 있습니다.
내용이. 그 무인도 같은 데는 허가나 이런 거에 대한
무인도라고 하지만 주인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나라든 개인이든 늘 허가를 받고 들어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뭐 정글의 법칙 이런 티비에서 봤던 그런 무인, 그런 무인들도 아마 허가 받고 들어갔을 거예요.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그 사실 인터넷에 알려지긴 거의 없어요. 이게 대부분 아름아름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승봉도라는 섬도 사실 들어갈 수 있는 걸 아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나 듣고 가는 거지. 그래서 책에 넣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지. 우리나라의 섬 무인도를 갈 수 있다고? 어떻게?
이걸 이제 이런 것들도 좀 알려주고 싶어서 그 에피소드를 엮어봤죠.
그 무인도 같은 경우는 편의시설이 없잖아요. 사람이 없으니까.
네, 맞습니다.
슈퍼가 있을 리도 없고 뭐 식수대가 있을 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만약 거기 가가지고 식재료가 떨어졌거나 뭐 생수가 떨어졌거나 그럴 경우에 좀 대처하는 방법을 좀 궁금해요.
음. 그럴 리 없습니다. <laughs> 그럴 리 없어요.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아, 예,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찬가지예요. 섬에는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 그, 당연히 재미를 위해서도 낚싯대랑 통발, 통발, 뭐 통발, 통발은 뭐 다 아실 테고, 왜 갖고 따라가는지는 다 아실 테고, 낚싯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갯벌이 굉장히 넓어요. 어떤 섬이든 간에. 그렇다고 뭐 짐승을 잡지는 않는데 대부분 낚시나 아, 염두에 두고 가죠. 그리고 최소한의 비상식량을 가져갑니다. 아, 갇힐지도 모르니까. 아, 하루 이틀은. 그러니까 그런데 들어갈, 무인도 들어갈 때는 항상 뭐 넉넉하게, 사실 어떻게 해결한다기보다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맞는 거겠죠?
이 책을 쓰신 이유가 섬캠핑은 어려운 게 아니고 일단 도전하는 마음이 중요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처음 도전하려고 하, 하다 보면은 짐을 도대체 어떻게 싸야 되는지, 저 무거운 걸 어떻게 갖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음, 네. 음,
저자님만의 그런 좀 초보 입문자들을 위한 이런 팁을 좀 주셨으면.
음, 책에 나와 있긴 합니다. 그 부분도 이제 아까 침에 캠핑을, 백패킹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한 게 내가 궁금해할 것이다 라고 적혔는데, 보통 어쨌든 배낭을 매야 되는 거니까 아래가 제일 가벼운 걸 넣고요. 가볍고 부피가 큰 것들. 그리고 그 순서대로 무게가 위로 한껏 올라가는 거죠. 이유라면 아무래도 이제 음식 같은 게 맨 위에 올라가게 되거든요. 아, 맨 위가 아니지. 맨 위는 이제 맨 위에 이렇게 헤드 같은 거나 이제 포켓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꺼낼 수 있는 것들, 물이라든지 뭐 비상식품, 뭐 선글라스 이런 거, 이제 마스크 같은 거 이렇게 놓는 거고요. 그냥 순수하게 텐트 안으로 보면 침낭, 텐트, 집기, 음식. 이유는 이게 하중이 아래로 쏠리다 보면 허리에 부담이 가요. 그래서 같은 거리를 평지를 걷는다고 했을 때 그 무게 중심을 반대로 되면 그 그러니까 허리와 무릎에 받는 하중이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요. 어, 요거는 이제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급적이면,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다.
초보자들 또 가면 어려워하는 게 씻는 거랑 화장실 부분이었잖아요.
아,
씻는 거는 아까 말씀해 뭐 물티슈로 한다거나, 화장실 같은 경우는
네, 맞습니다. 많은 질문들이, 그러니까 백패킹을 처음 제가 이제 카페랑 이제 뭐 블로그랑 하다 보니까 항상 들어오는 질문이 가장, 가장 먼저 들어오는 게 화장실은요? 용변은 사실 예전에는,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바뀌어가고 있어요. 이런 법, 법칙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좀 까다로워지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예전에는 뭐 생각 없이 이제 안 보이는 데서, 그러니까 정말 옛날이죠. 그러니까 남의 눈에 안 보이게 잘 처리하면 덮어놓고 이러고 있다가 그 한 사, 오 년 전까지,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사, 오 년? 그 정도 전까지만 해도 삼십 센티미터 묻기. 음. 삽을 가지고 와서 용변을 하고 나면, 물론 없잖아요, 화장실이. 없으니까 삼십 센티미터를 파서 거기다 해결을 하고 잘 묻기. 근데 이것도 이제 이번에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엘엔티하고도 상관이 있는 건데, 이제 항응고제라고 있습니다.
음.
용변 응고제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변 소변을 가리지 않고 그 빌, 그 항응고제를 뿌리면 이게 굳습니다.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그거를 봉투에 담아서 다시 이제 갖고 돌아오는 거죠. 거기에 안 놔둡니다, 이제는. 어. 물론 이런 것들이 번거로울 수 있겠지만, 이 섬에 뭐 꼭 이런, 지금 여기하고 다르게, 어, 어, 다른 섬들이 그런 게 한 명, 두 명, 뭐 일 년, 이 년, 십 년, 삼십 년 쌓여가다 보면 더 이상, 어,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다소 좀 번거롭지만 또 그걸, 그걸 원하는 추세이기도 하니까. 네.
그런 팁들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다는 <laughs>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책 제목이 되게 심플하고 간결해서 좋은데 아일랜드라고 지은, 예, 왜냐면 보통 그냥 섬에서 캠핑하다 뭐 이렇게 그냥 지을 수도 있는데 아일랜드라고.
<laughs> 네. 음. 그냥 처음에 이 책을 기획하고 쓰면서 사실 그때 제목을 정하지는 않았어요. 원래 뭐, 정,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쓰다 보면, 쓰다 보면 좋은 느낌, 그러니까 그런 생각으로 쓰기 시작했는데 어느 날 문득 섬을 쓰다 보니까 그냥 나는 좀 심플하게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섬이라고 할까? 책 제목을. <laughs> 근데 저기 저희 저하고 이제 얘기하셨던 이제 편집장이라고 얘기하다가 이제 서, <laughs> 이제 그러면 아일랜드로 갑시다. <laughs> 이게 뭐 대단한 깊이 있던 건 아니고요. 섬 영어로 아일랜드. 대신 부제목을 배낭에 하룻밤을 담아 떠나다. 이게 원래 제목이 됐을 수도 있었어요. 쓰다 보니까, 책을 쓰다 보니까 이것만큼 이 이름, 이 아일랜드라는 네이밍만큼 어, 이 책을 잘 설명할 수 있는 단어를 사실 못 찾겠더라고요.
음.
한마디로. 한마, 단 한, 한, 단 한, 그러니까 문장 하나로, 어, 단어 하나로 이 책을 설명할 수 있는 단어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어, 문장, 네.
그리고 서점에, 음, 서점에 가보면 많은 캠핑 책들이 있잖아요.
네.
이 아일랜드만의 차별화된, 음, 특색 있는, 그리고 다른 캠핑 책과 다른.
아, 처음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는 저도 정보 위주로 가려고 했어요. 정보 위주의 사, 좀 예쁘게 사진 찍고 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책들하고 다를 게 없었어요. 음. 그냥 뭐 이 섬에는 뭐가 있고 이 섬에는 저게 있고 이 섬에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가면 뭐 이런 건 다 기본적으로 실려 있는 거고요.
거기에서 이제 아까 어, 다른 책하고 차별이 되는 거는 이제 정말 제가 겪었던 실수담, 제가 겪었던 성공담, 제가 만났던 사람들, 이런 거를, 이런 거를 이제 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짓 없이 솔직하게 써 나가면서 이제 공감하고 싶었던 거지. 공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풀어나가고, 그리고 이제 또 책에 보시면 이제 나만 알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도 있고, 나만 알 수 있는 팁들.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음.
어, 여길 이렇게 찾아간다고? 어, 이 섬에는 이런 게 있었어? 어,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싣긴 했죠. 근데 단순히 지루하지 않을 책을 읽으면서 사실 시도 많이 썼어요. <laughs> 많이 까, 어, 많이, 많이 까인, 그, 그, 많이 커트 당하긴 했는데, 정말 많은 시도 쓰기, 제가 시, 그, 뭐, 그, 책을, 그러니까 이게 책을 쓰기 위해서 시를 썼다기보다, 어, 섬이, 그 섬이, 그 노을이, 그 낙조가, 그 낙조가 저를 시인이 되게 하더라고. 근데 그런 것들을 늘 이제 그때그때 이제 낙조를 바라보면서 시를 한 편, 뭐 짧게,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 짧게 짧게 한, 한 구절씩 적곤 했었는데, 그게 여기 또 좀 들어가긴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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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많은 이야기들이 이제 갈려나가긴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섬이 저를 시인이 되게 하더라고요. 음, 그런 것들이 좀 다른 책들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쓴 이유하고 같습니다. 섬 캠핑이 혹은 섬 여행이, 어, 섬 여행을 사람들이 꺼리는 이유가 불편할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어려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 이렇게 쉽게도 찾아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캠핑도 단 십 분이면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말로만 제가 내가 말로만 섬캠핑 가면 좋아, 섬캠핑 가면 쉬, 쉬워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왜 쉬운지, 왜 편한지, 또 뭐가 어떻게 이쁜지를 이 책에 다 담고 있어요. 그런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